얘기라고. 3을 쪼개봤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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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니? 3 안에서 나왔잖아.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똑같은 것을 똑같이 나눈다는 것을 자연수 분할이라고 하고, 집합 분할은 각기 다른 원소, 즉 A, B, C 다른 원소를 똑같이 분배시키는 것을 집합 분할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 가니? 핵심 포인트. 적어놔. 이게 제일 중요해. 얘는 뭐야? 똑똑이 아니야, 똑똑이. 그럼 여기 쉽지. 자연수 분할은 똑똑이라고. 자, 들어가자. 지금 자연수 분할은 뭐가 있냐면 아까 집합은 S였지. 얘는 P 뭐였어? NK였어. 아니, 집합은 SNK였지. 그치? 자, SNK인데 얘는 뭐가 되는 거야? PNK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S는 이거는 수학적 이름이야. 이걸 한 사람. 알겠어? P는 그냥 나누던 그냥 파티션, 그냥 약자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차이점이 이렇게 되고, 얘는 지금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뭔 얘기야? 얘는
여섯.
6을 6분할 시키라고.
어,
6을 6분할 시키면 뭐밖에 없어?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있겠지.
1 더하기 1
맞습니까? 자, 그럼 몇 가지 종류야? 한 가지 종류. 한 개. 다음 P 6, 5가 있어. 얘 몇 가지 종류야?
다시 2 더하기
2 더하기 이거 하나 묶고, 맞아 아니야?
1 네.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아니잖아 미친놈아. 7개 되잖아. 하나 죽어야지. 자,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네.
더 이상 할 게 있어 없어? 없어. 얘는 자, 6, 5면은 어씨 플러스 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로 분리시킨다고. 자, 그럼 얘도 몇 개야? 한 개라고.
2
그러면 문제 슬슬 들어간다. P64는 뭐가 있을까?
3
얘는 두 개 있어. 앞에 큰 수 먼저 쓰는 게 편해. 알겠어? 3, 1, 1, 4, 5, 6 되겠지. 맞아, 아니야? 또 뭐가 있어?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그치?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두 개가 있다고. 이해가니? 그럼 얘는 몇 가지야? 두 가지. 귀찮은 게 이건 솔직히 어려운 게 아니라 귀찮아. 자연수 분할은. 이걸 다 찾아내야 돼. 자, 6P3은 뭐가 있어?
2 3
6P3은 세 가지가 있어.
4 1
내가 앞에 큰 수부터 하랬지.
4 하나 하나.
계산식 들어간다고. 그럼 뭐가 됐어? 큰 수 4부터 들어가. 다음 3 들어가겠지. 얘는 뭐가 되겠어?
2 1
3, 2, 1 들어가겠지. 맞습니까? 또 그치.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 들어가겠지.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나와. 자, 또 몇 개 남았어? 좀 모자란 게 두 개 더 적게. 두 개 숫자만, 두 개만 이렇게 분리시키라고. 여섯 개를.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1 더하기 5.
큰 수부터 하라고.
5 더하기 1.
5
그렇지. 5 더하기 2지. 그 다음,
2 4
4 더하기 1,
그 다음,
더하기 2 3 더하기 3.
3 더하기 4,
더 이상 하면 2 더하기 4나 결국 4 더하기 2나 똑같은 게 할 필요 없지, 그치? 그럼 얘는 세 가지가 있을 거라고. 이해가니? 다음에 P6, 1은 그냥 한 덩어리야.
1 1부터
그럼 뭐야? 6 하나밖에 더 없잖아. 한 덩어리니까. 맞아, 아니야? 그럼 얘는 한 개가 되겠지.
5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야? 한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 한 개니까 총 11가지가 있다는 얘기야. 자연수 분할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개념 완벽히 이해가지, 그치? 자, 어려워? 아니야. 귀찮아. 솔직히 짜증나. 이렇게 하는 게, 그치? 근데 이렇게 문제가 잘 안 나와. 알겠어? 응. 자, 다음에 옆에 저기 상자 봐봐. 뭐 네모칸 찍찍 있지, 그치? 필요 없어, 그거. 자, 왜 필요 없는지 간단히 설명 들어갈게. 그 문제. 그거 갖고 막 설명하는 선생님들이 있어. 와우. 자, 여섯 개를 갖고 여섯을 상자로 표현하자. 어차피 필요 없는데 그냥 하는 거야. 알겠니? 자, 상자로 표현하자. 그러면 여섯을 어떻게 하는 거야? 3, 2, 1로 분할시켰다고 지금. 그러면 7일 때는 어떻게 해요? 라고 물을 거야. 맞아, 아니야? 7일 때는 6에서 뭐 어떻게 해주면 되게? 한 개가 더 늘어났어, 안 늘어났어?
일어났죠.
늘어났지. 그래서 6개짜리를 갖고 여기다가 한 개를 늘려. 그럼 얘는 뭐가 되지?
7, 4, 2, 1.
4, 2, 1, 7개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또 아, 그림도 더럽게 못 그려. 자, 또 여기다 또 해봐. 다음 칸. 맨 6칸이고 다음 칸. 그럼 얘는 뭐가 돼?
3, 3, 3, 1.
3, 3, 1 또 7개 나왔어, 안 나왔어?
5.
7개로 분할시킨 거잖아. 맞아, 아니야? 자, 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기다 또 할 수 있어, 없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3, 3, 2, 2.
3, 2, 2, 7개 나와, 안 나와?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100% 이게 답이 아니야. 뭔 말인지 가니? 그러니까 7개로 분할시키면 얘에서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얘를 답으로 쓰라는 얘기는 아니야. 답 중에 얘가 한 일부분이다라고 되는 얘기야.
음.
그러니까 이런 개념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지 얘를 갖고 쓰라는 개념은 절대 아니야. 알겠니? 응. 왜? 이게 이거밖에 없니? 또 있잖아. 뭐 있어? 그렇지.
맨 위에.
511 있지. 511은 어떻게 표현할 거야? 표현 못 하잖아. 그렇지. 다 표현을 못 해. 그냥 이 중에서 한 일부분이다라는 개념을 그렇게 길게 그냥 설명한 거야. 이해 갔습니까? 지웁니다. 자, 너네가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어떻게 머릿속에다가 어떻게 해주냐면 P, N, K가 적혀있지 지금 현재. 맞아 아니야? 자, 공식은 반드시 있어. 잘 봐. 아까 우리가 했을 때 뭐 했어? 자, P, 6, 1, P, 6, 2, 바바바바바 해서 P, 6, 5, P, 6, 6까지 했었지. 맞아 아니야? 자, 그러면 여기가 N이고 여기가 K야. 항상 어느 게 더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음.
응?
뒤요?
그치?
아,
그게 비교라고. K가 더 클 수 있어 없어?
음, 없어요.
없어요.
K가 더 클 수 없다는 얘기야. 만약에 P 3, 5를 구하시오. 이러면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없잖아. 답이 빵이라고.
음.
뭔 말인지 가니? 있을 수가 없는 얘기지. 세 개밖에 없는데 3을 다섯 등분 시키래. 말도 안 되잖아. 1, 1, 1, 3등분밖에 안 되는데, 그치? 그 얘기야. 자, 그럼 똑같아, 아까. 자, 얘는 무슨 얘기일까? 몇 가지야?
한 가지,
얘도 한 가지 집합과 똑같아. 알겠어? 다음에 P, 3, 1. 얘도 몇 가지야?
한 가지.
자, 얘도 한 가지야. 쉽죠? 다음에 이쪽이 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자, 다음에 이렇게 다 있으면 뭘 생각해 주냐면 얘를 공으로 생각해. 얘를 상자로 생각해. 문제 풀 때. 그러면 그나마 좀 간단해져. 알겠습니까? 자, 무슨 얘기를 하면 자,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필수지 26번 봐봐. 개념 체크 25번에 지금 설명하면서 다 설명 끝났어. 개념 체크 25번은.
네. 네.
26번 보면은 자, 봐봐. 아까 자연수 분할에서 뭐라 했어? 똑똑이라 그랬지. 맞아 아니야?
네.
똑같은 원소를, 그치? 똑같은 것을 똑같이 나눈다 그랬지.
네.
그래서 자연수 분할은 큰 제목이 이런 제목 나와 안 나와 시험 때. 자연수 분할이라는 말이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근데 앞부분 봐봐. 뭐가 있냐면 똑같은 인형 7개 나왔어 안 나왔어?
네.
나왔지. 얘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똑같이 나누고 다 먹겠지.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앞에 똑같은 인형 7개의 뜻은 그냥 자연수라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편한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7P3 되겠지. 아, 7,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뭔 말인지 가십니까?
네.
자, 그런데 내가 뭐라 생각했냐면 얘를 뭐라 했어? 상자를 생각하고 얘를 공으로 생각을 했지. 공은 3개밖에, 상자는 3개밖에 없다고. 이해가십니까? 자, 그러면 7개를 더 담그는 방법은 뭐가 있겠어? 우선 한 개, 한 개, 한 개 집어넣을 거야. 맞아 아니야?
네.
한 개, 한 개 집어넣어야겠지 먼저. 그럼 여기는 몇 개 들어가면 되겠어? 5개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 이해가니?
아,
한 개, 한 개 무조건 무조건 상자 3개가 필요하고 상자 3개 무조건 담아야 된다고.
아, 그러네.
그러니까 무조건 상자 3개는 무조건 한 개, 한 개씩 집어넣어야 돼.
됐어요.
공을. 이해가지? 그럼 나머지 한 상자에다 쌀아 모아. 한꺼번에. 그럼 여기 공이 몇 개가 되는 거야?
다섯 개.
5개 되지. 그럼 5, 1, 1 하나 나온다고. 다음에 또 상자 똑같이 만들어. 한 개, 한 개, 한 개 만들어. 그러면 이번에는 한 개 좀 줄이면 될 거 아니야.
4,
그치? 그럼 여기는 몇 개야?
네 개.
4개가 되고 여기 몇 개 집으면 되겠어?
음.
이게 2개 집으면 되겠지. 그럼 또 4, 2, 1 나올 거 아니야.
3,
또 생각해봐. 상자 3개 만들어. 그럼 4개 중에서 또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3개 만들어.
네.
그럼 여기 어떻게 되겠어?
세 개,
개.
한 개 이쪽으로 와서 3개 만들고 여기 한 개 만들면 3, 3, 1 나와 안 나와?
어,
아,
나오지. 자, 또 하나 더 생각해야겠지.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한 개, 한 개 원래 있어. 맞아 아니야?
네, 둘, 둘.
네,
그럼 여기를 둘, 둘로 해주면 돼, 안 돼?
오,
네, 없어요.
더 이상 할 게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그럼 총 4가지 종류 나온다고 지금.
음,
이해가십니까? 어렵니? 귀찮아 그냥 생각하기가. 그냥 여기는 개념 설명 끝. 오늘 수업 많이 해. 자, 그럼 99번만 해보자. 한 문제 최고의 어려운 문제 99번 한번 하고 오늘 수업 시킵니다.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널 이걸 푸는 순간 IQ가 두 자릿수가 될 수 있어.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 선생님.
음.
엄청 귀찮아. 자, 99번. 내가 스타트 라인만 먼저 할게. 그러면 9개를 그럼 P94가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네.
그럼 상자 몇 개 필요해?
네 개요.
4개. 수없이 4개가 많이 필요하겠네. 맞아 아니야?
네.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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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뭐 더 있을 거야 아무튼. 자, 먼저 어떻게 해주라고? 공을 전부 다 어떻게 하라고?
한 개씩.
한 개씩 집어넣으라고. 그럼 맨 앞에부터 때려 부라고.
6개.
그치? 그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6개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개씩 때려 부어. 그 다음에 6개 다음에 뭐 만들으라고?
5개.
6, 1, 1, 1 되고. 그러면 5개 만들어. 셋, 넷, 5개 만들고, 여기 2개 만들고 하니까 5, 2, 1. 이런 식으로 생각하라고. 또 하나, 둘, 셋, 4개 만들고, 하나, 둘, 3개 만들고, 한 개, 한 개 만드니까 4, 3, 1, 1.
4, 3, 1, 1.
나와, 안 나와? 이런
나와요.
나와요.
식으로 생각하라고.
아, 근데 그 밑에는 또 4, 2, 2, 1이잖아요.
그렇지. 또 되지.
4, 2, 1, 1.
여기가 좀 3개잖아. 맞아, 아니야?
네.
그러면 또 하나, 둘, 셋, 4개 한 다음에 여기 2개 되고, 여기 2개 되고, 여기 1개 되니까 4, 2, 2, 1 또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어디?
그럼 그 다음은요? 3.
3,
3, 3이겠지.
3이 뭐예요?
네가
2,
3.
생각해.
2, 하나 있어.
아, 3, 2,
2개만 더 생각하면 돼.
어, 또 있어요.
2, 4,
총 6개야.
어, 하나를 못 구했다.
2, 2.
응. 응.
아, 이거 뭐야?
그러니까.
야, 제발 좀 해.
두 개를 더 구해야 된다고?
초등학교 문제야.
아, 오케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1, 2, 3, 4, 5, 다섯 개.
응. 찾았다. <laughs> 찾았다.
대체 뭐가 있어? 아니, 근데 저거 앞에 거보다 뒤에 게 커도 돼?
응.
응?
아니, 왜 앞을 큰 숫자로 놓으라니까? 안 그러면 헷갈려서 틀린다니까?
앞에 두 자리는 끝이죠. 쌤 줘요.
6개 나왔다고.
네. 네, 여섯 개 나왔어요.
그런데, 아, 그러면은 또 똑같은 거 해야 되잖아요, 빨간.
아, 진짜.
어, 헷갈려.
자, 그럼 여기 몇 개 들어가면 되겠어?
세 개,
그렇지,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럼 여기 몇 개 들어가면 되겠어?
두 개.
세 개 왜 안 돼?
아, 그러네. 세 개 나왔네.
3, 3, 2,
세 개 되고, 3, 3, 6 들어갔고, 여기 몇 개 들어가면 되겠어?
개, 두 개,
두 개. 그 다음 한 개 됐지. 맞아, 아니야?
네.
자, 그럼 다시 여기 몇 개 들어가면 되겠어?
세 개, 세 개,
3.
세 개 들어가면 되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시 여기 몇 개 들어가면 되겠어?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총 여섯 개.
그래서 총 6개 나오지.
기.
실수 많이 해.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와우. 빨리 가.